가성비와 휴대성 끝판왕 캡슐 커피 머신 비교 리뷰입니다. 카누, SCISHARE, 일리를 직접 비교 분석합니다. 각 머신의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카누 바리스타 브리즈 캡슐 커피 머신 크림 화이트 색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9% 할인으로 합리적인 소비 기회, 웰컴 캡슐 키트까지 포함된 완벽한 구성으로 당신의 커피 생활에 산뜻한 바람을 불어넣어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휴대용 미니 커피 머신. 캡슐과 원두 모두 호환되어 편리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56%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커피 생활을 업그레이드하세요. 3위입니다. 상큼한 민트 컬러의 SCISHARE 캡슐 커피 머신으로 시작하세요. 네스프레소 호환으로 편리하고 98,610원에 당신의 커피 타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SCISHARE 캡슐 커피 머신 2세대가 특별 할인. 네스프레소 호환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커피. 지금 17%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세련된 블랙 화이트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멋스럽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일리 프란시스 Y3 3 커피머신 화이트로 부드럽고 향긋한 캡슐 커피를 즐겨보세요. 세련된 디자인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